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대차 관련해서 한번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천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현대차 오늘 좀 빠지고 있는데 그렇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제 이제 많이 올랐죠. 어제 현대차가 오른 이유에 대해서는 뉴스를 한번 볼게요. 자, 현대기아차 미국 시장 점유율이 8.9%, 9년 만에 최고라고 하네요. 현대기아 자동차의 최근 3개월간 미국 내 누적 판매량이 역대 최고 점유율을 기록했던 2011년 수준까지 올라섰다. 미국에서 인기 있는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을 소형부터 대형, 중대형까지 다양하게 내놓으면서 전략적으로 공략한 게 주요했다. 이런 내용인데, 그랬을 때 어떤 6월, 8월 기준으로 미국 시장 내 현대기아차 점유율이 8.9%까지 올라갔고, 이제 한국차 전성기라 불리던 2011년에 미국 시장 점유율 8.9%와 같은 수준이다. 코로나 직전이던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2월 미국 시장 점유율 7.7%보다는 1.2% 정도 증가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업계에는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한국 자동차 기업들의 이 같은 선전은 SUV 위주의 신차 출시와 안전도 등 품질 경쟁력을 확보했고 효율적인 재고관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해당 이제 기사로 인해서 어제는 현대차와 기아차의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이제 또 하나가 현대차 나홀로 진격 3분기 영업이익도 1조 넘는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또 떴어요. 현대기아 자동차가 코로나 여파로 고전하는 다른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과 달리 나홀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랬을 때 특히 9월만 떼놓고 보면 현대차와 기아차는 법인 렌터카 판매 등을 제외한 소매 판매가 각각 21%, 35.3% 늘었다. SUV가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다. 3분기 미국에서 팔린 현대기아차 모델 10대 중 6대가 SUV였다라고 하네요. 그랬을 때 4분기 실적도 장밋빛이다. 신형 투싼은 사전계약 첫날인 지난달 16일 계약 대수를 1만 대를 돌파했다라고 하네요. 9월에 깜짝 실적에 힘입어 어떤 4.76% 오른 18만 7천원에 거래를 마치며 7일 만에 18만대로 올라섰다. 기아차는 7.68% 뛰어오른 5만 500원에 마감하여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다라고 하네요.
지금 점유율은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흐름들을 굉장히 좋게 보여주고 있다. 사실 현대차는 계속해서 좋다 좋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어요. 어떤 최고 전성기에 따른 그런 점유율까지 올라왔다고 하는데 앞으로도 어떤 미래차를 선도할 그런 종목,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현대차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랬을 때 제가 이거를 매수를 하셔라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저는 못 샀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우선 18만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 한번 매수하시는 걸로. 무조건 이제 이렇게 조금 올라온 상태에서 뒤늦게 사야 된다, 이제라도 살래요 하시는 분들은요, 좀 소량으로 분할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편안한 거는 17만원대에서 우선 1차 매수하시고, 그리고 16만원대에서 2차 매수하시고, 이렇게 좀 한다 생각으로 좀 느긋하게 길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대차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이 엠아이텍인데 엠아이텍이 매수가 안 왔죠. 매수가가 안 왔고, 이거는 어떤 이제 시가 밑에서 접근해야 하는 그런 이제 초급등 패턴으로 오늘 이제 보여줬는데, 이거는 매수가가 안 왔기 때문에 시가 밑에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살짝 힘드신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엠아이텍은 매수가가 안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셨고 충분히 어떤 이제 2, 3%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 나왔다는 거, 이거 수익 챙기시고 나머지는 이제 좀 스윙 중장기로 보셔도 돼요. 다만 매수가 지지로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수익으로 일단 한번 정리를 하시고요. 그 수익 챙기고 나머지 물량만 조금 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카카오 게임즈는 사실상 만약에 보신다면 6만원 이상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랬을 때 이거를 스윙으로 보셔도 되는데 매수가 지지로 해서 보세요. 일부는 수익 챙기시고 나머지는 매수가 지지로 해서 보시고, 아니면은 아예 좀 자르시고 더 밑에서 잡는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좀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부터 VIP 체험 시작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단 3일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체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도 이제 한국 유니온 제약을 단타를 쳐서 어떤 이제 3% 정도 수익을 챙기는 이제 그런 리딩이 있었는데, 한국 유니온 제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신 김에 오늘 그냥 오늘 나온 인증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올라온 인증샷만 어제 이제 더존비즈온도 VIP방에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이거는 이제 리딩하면서 수소차 관련해서 미코 성창오토텍 자리 괜찮다 말씀드렸더니 회원님들 매수하신 거, 그리고 솔본, SY도 태양광 관련주로 한번 보셔라 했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후성, 더존비즈온, 톱텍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성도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회원님들한테 매수하라고 알려드렸던 종목이고요. 더존비즈온, 성창오토텍, 후성, 카카오게임즈 저희 VIP방에서도 매수를 한 종목이다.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한국유니온제약, 카카오게임즈, 더존비즈온, 후성, 한국유니온제약, 후성, 솔본, 한국유니온제약, 후성. 이거를 이제 우리가 단타도 치지만 미리미리 준비를 해뒀기 때문에 어떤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가 있다. 어제도 보시면은 LS일렉트릭이다, 효성이다 이런 것들 다 그린 뉴딜 관련주예요. 그래서 단타는 이제 힘이 생긴 종목들을 눌림목에서 공략하는 방법으로 거의 리딩을 하고 있고요. 중장기 소형 종목들 같은 경우는 어떤 실적이 좋으면서 좋아 보이는 섹터, 앞으로 하반기에 주목받을 섹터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단기 바닥권인 종목들을 조금 매수를 하고 있다. SDN도 태양광 관련해서 매수를 진행한 종목이고요. LS일렉트릭 그린 뉴딜 관련주죠. LS일렉트릭 효성도 그린 뉴딜 관련주다. 그랬을 때 미리미리 이런 것들 준비를 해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다. 현대에너지솔루션도 태양광 관련해서 굉장히 어떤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한 두 번 정도, 두 번 추천을 했고 여러분들 다 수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톱텍도 우리가 매수를 해서 한번 수익을 챙기고 또 들어가서 또 챙기는 종목이고, 코미팜, 한솔홈데코도 이것도 이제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언급드린 종목이다. SDN, 태양광 이런 것들이 다 어제 오늘 이번 주에 나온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이 반등이 나왔는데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챙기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다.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 반등 나왔을 때는 수익을 챙기고요. 시장이 떨어져. 그러면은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좋다 좋다 좋은 거 많다. 실적 위주로 매수해라. 실적주 매수해라. 추천주 매수해라. 이런 거 다 드렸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연락을 해서 한번 체험을 해보셔도 좋고요. 사실 이제 체험방과 VIP방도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체험방이기는 하지만 어떤 이제 단타적으로는 계속해서 아침에 제가 세 종목을 드려요. 그거는 이제 동일하게 드리는데 어떤 이제 VIP 주력주나 계속해서 꾸준히 매집을 하는 중장기 종목 같은 경우는 오픈을 못 해주죠. 그런 것들은 조금 차이가 있다. 어떤 스윙 종목이다 이런 것들은 계속 같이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그런 것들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좀 참고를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추천주는 제가 영진약품을 보려고 해요. 이것도 이제 단기 바닥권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이것도 우선은 8,200원 전후로 이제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제 8,200원 왔네요. 8,200원 밑으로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8,200원 밑에서 분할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8,200원 밑에서 한번 사시고 8,000원 밑에서 한번 사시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분할 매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진약품 한번 여러분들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어떤 이제 단타 종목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